응, 그래, 가자, 가자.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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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옳지, 옳지, 옳지. 응.
방금도 저기서 뛰어 되게 귀여웠는데 카메라 들이대니까.
그니까. 음. <laughs> 응?
음.
보호색. <laughs> 응. 음, 안녕하세요. <laughs>
귀여워.
안녕하세요. <laughs> 가자, 가자. 그래, 가자고. 알았어, 알았어. 가자. 응, 아야야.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, 아이고, 신나. 빨리 가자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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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, 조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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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신났어, 지금. <laughs> 깜짝이야. <laughs> 뭉치야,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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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. <laughs> 천천히 앞에 잘 보고. 그래, 그래, 천천히, 천천히. 지금 너무 신났어, 지금. 어, 여기 신날, 신날 만한 장소가 아니야, 여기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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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이고, 무서워리. 응. 와. 응. 안아줄게, 이제.